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성령의 은사들로 나를 과시하려 하지 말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죄사함이 있기 위해 사람에게 먼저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곳에서 많은 표적과 치유를 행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갔습니다. 영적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굴복되는 가운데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 빌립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복음 전도를 듣고 믿어 남녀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었는데 그들이 내려가서 보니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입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전한 복음의 메시지와 다른 모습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선포대로 복음을 믿는 것과 성령을 받는 것은 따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사마리아인들의 경우는 하나님이 이들에게 성령 주시기를 지연하신 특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빌립에게만 아니라 공식적으로 교회의 터를 놓은 사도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역사가 진정으로 유대의 경계선을 넘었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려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신 것을 지체하시고 사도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직접 안수하게 하셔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하나님은 마술사 시몬을 통해 매우 중요한 영적 현실을 드러내셨습니다. 마술사 시몬은 사도들의 안수로 사람들이 성령을 받는 것을 보고 사도들에게 돈을 들이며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는 안수 순서를 기다리며 속으로 욕심을 품고는 이 권능을 돈으로 사서 갑절로 소유하여 다른 사람에게 손을 대면 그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가 빌립으로부터 복음을 들을 때는 진심으로 진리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고백하고 죄를 씻는 세례를 받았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인 것을 보고 놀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와서 안수할 때 성령의 권능이 개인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자 예전에 자기가 큰 능력자로 칭송받던 때를 생각하고는 성령의 권능을 남들보다 더 크게 받아서 자기 자신을 과시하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이 나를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까? 어쩌면 시몬과 같은 욕심은 성령이 없이 종교심만 있는 사람들에게 있는 일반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즉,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자기가 능력자라는 인상을 심으려는 마음입니다. 베드로는 시몬의 마음 상태를 지적하며 이 악함에 대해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을 길을 열어줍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은 베드로의 말을 두려워하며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는 주의 권능을 현실에서 목격했기에 영적 현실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해서 이렇게 부탁한 것입니다. 이후 시몬의 변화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가 끝에 보인 모습은 종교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을 찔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에는 참신앙과 종교심의 구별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종교심은 근본 욕심이 해결되지 않은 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자체만 마음에 남게 합니다. 반면에 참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계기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주를 위해 살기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참신앙에는 항상 그 이후가 있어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 안에 내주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마술사 시몬은 종교심의 경계선을 넘지 못한 인생의 표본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주님, 오늘날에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은사들로서 자기들을 드러내고 능력자 행세를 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남들에게 나를 과시하는 수단이 아닌 것을 알게 하시고 제가 성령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오니 항상 성령을 쫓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